예, 저도 이 아침 이거 다 썼어요. 육십삼 절까지 다 쓰니까, 예, 어저께, 예, 설교를 준비했다가 오늘 아침 다시 썼어요. 예. 이렇게 주, 중요한데요. 여러분이 어떤 분은 쓰는 분이 있고 안 쓰는 분들 있죠. 요거는 좀 꼭 쓰세요. 예레미야 애가는 꼭 쓰세요. 놓칠 수가 없어요. 한 말, 한, 한 말씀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의 최고의 소망이고 우리의 최후의 그런 보루다 이거죠. 여호와의 그 성품 말이죠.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것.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하나님의 새벽에 나갈, 나갈 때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예? 주의 성실이 하심이 크도소이다. 크시도소이다. 예. 자, 그래서 예레미야가 사명자인 예레미야에게 두 가지 고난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예레미야 같은 그런 비중의 사명에 똑같습니다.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제대로 살고 정말 주의 뜻을 이루려면 두 가지 고난이 있는데, 첫째는 백성들이, 백성들이 그들의 죄로 인하여 당하는 고난이 있어요. 그것을 일 절서부터 쭉 보니까 일 절서부터 그 일 절서부터 쭉 십구 절까지 이렇게 쭉까지 십팔 절까지 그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것은 일 절에도 잘했죠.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나 고난을 당하는 자는 누구라? 나로다. 그, 가, 그 백성들에게 그렇게 경고하고 그 백성들에게 그렇게 예언했지만 그들이 그걸 듣지 않고 그들의 죄로 고난을 당할 때 사명자도 그들의 한 사람으로 똑같이 고난을 당할 때 identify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내 백성에게만 준 게 아니라 내 고난입니다. 내 죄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이게 여러분이 욥의 그 고난하고 이게 전혀 또 다른 고난이잖아요. 너무 중요한 겁니다. 고난에서 면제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명을 감당하려고 그러고 주의 정말 사람으로 살려고 할 때 이 예레미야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애가서는. 자, 그거예요. 한 번도 여기 얼마나 고난에 대해서 이 성숙한 믿음을 가졌는지요. 고난 가지면 되게 그렇잖아요. 원망하고 불평 터뜨리고 누구 탓하고, 예? 누구를 하나 잡아야 직성이 풀려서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보상 심리를 받아서 조금, 예? 육적으로 위안을 받으려고 하나. 하나님이 낸 고난, 하나님과 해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거예요. 근데 그 사람하고 해결하는데 안 돼요. 하나님이, 예? 말씀을 어겨서 지금 당하는 거예요. 자녀가 당하면 부모가 그 끌어안고 울어야 돼. 이건 내 죄입니다. 하나님, 이건 내가 나의 불찰입니다. 이게 예레미야입니다. 일 절에서부터 십, 예? 십팔 절까지 무려 쭉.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떻게 심각하게 됐냐면, 예, 육 절에도 내가 부르짖어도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셨으며, 그만큼 이들이 죄가 심하다는 거예요. 기도도 건성건성하는 거죠. 정말 우리가 정말 고난당할 때 기도가 진짜로 나오나요? 첫 번에 건성건성 나와요. 그냥 지나가겠지. 이거 그냥 지나가요. 누구도 예외 없습니다. 그러나 더 당하고 더 힘들어가요. 이것은 그냥 환경이 주는 게 아니구나. 이것은 그저 내 실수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내 죄를 지금 다 실사하고 처리하시는구나. 그 자리까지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럴 때 해결의 빛이 임하는 겁니다. 예, 그거예요. 심지어 어떻게까지 됐다고 그랬어요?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자, 구 절과 십 절이요. 구 절, 십 절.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굳게 하셨도다. 십 절. 그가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으사. 예? 그런 거죠. 다듬은 돌로 아주 내가 피할 길을 다 막아버렸어, 하나님이. 누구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가 불순종한 것 때문에. 이 백성들이 누구 때문에 당하는 거예요? 자기들 죄 때문에 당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명자는 그걸 자기 죄로 아이덴티티화하려고 내 죄로다. 내 고난이다. 어디서부터 왔다? 환경에서부터 왔다? 자녀로 인하여 얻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것은 매요, 진노요, 심판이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십 절에 기다리는 곰과 같이 나를 물어버렸고, 예? 그 다음 어떻습니까? 백성과 나의 죄 때문에 은밀한 곳에 사자같이 숨으사. 예? 어떻게 십일 절에 보니까 나의 길들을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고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여러분, 이 정말 이 믿음의 이, 이 성숙에 이르시기 바랍니다. 되게 어려운 게 그냥 반창고 하나 붙이고 나와요. 그 반창고로 붙이고 나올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심각한 거예요. 예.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합니까? 십이 절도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시고, 누가? 하나님이 과녁을 삼은 거예요. 죄진 나를. 예. 그래서 십삼 절에 화살통에 화살로 내 허리를 맞추셨다. 예. 허리 못 쓰게. 허리를 그냥 하나님의 화살이 가서 뚫고 가는 거예요. 왜? 내 죄 때문에, 내 불순종 때문에. 자, 이게 이제 그 예레미야의 아픔이요. 예. 그러면 이런 고통은 어떻습니까? 그냥 아파하는 걸로 끝나면 안 되죠. 예? 그것이 뒤에 가면 이제 울음을 터뜨, 예, 울음, 그, 그들이 이것 때문에, 예, 예레미야하고 또 우는 거죠. 울보, 예, 예. 자, 사십팔 절 가보세요. 사십팔 절. 이 고난 속에서 우는 것뿐이 없습니다. 자, 사십팔 절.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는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다. 언제까지? 내 눈물이 마를 때까지 아니야. 하나님이 보실 때까지. 내 눈물을 거두어 주실 때까지. 아멘. 그냥 찔끔 흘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고 이 일을 해결하실 때까지.
그게 사명자의 정말 몫이잖아요. 자녀가 자녀의 죄로 지금 어려움을 당해. 부모가 들어가서 기도해야지 어떻게 합니까? 기도를 할 줄도 모르는데. 아니, 가정의 어려움을 당하니까 믿음에 깨어있는 사람이 함께 들어가서 기도하는 거지. 이들의 죄가 나의 죄입니다. 이들의 죄가 나의 저주입니다. 하고 끌어안고 기도하는 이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시고. 오늘 예수님의 심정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역을 향해, 시대를 향해, 예, 저 프랑스의 저 예, 테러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그냥 그렇죠. 우리는 괜찮네가 아니잖아요. 한국도 정말 이제 표적이 됐다고 그러는데, 미국은 안전합니까? 내 주변에도 아틀란타는 안전합니까? 안전한데 아무 데도 없습니다. 그걸 끌어안고 내 죄입니다. 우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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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렇고 할 때 그 모든 불의로 일어난 일도 하나님이 그들대로 처리할 줄 믿습니다. 그거죠? 근데 그 불의한 사람들 거기만 분노하고 있을 여유가 없어요 지금. 그 나라가 잡든지 뭐 거기 프랑스의 비밀경찰들이 잡아내든지 처리할 거지만은 하나님이 최후적으로 하실, 하실 것이지만요. 이게 첫째 고난이고요. 자, 그러니 이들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들에게 여기 물건만 있을 게 아니죠. 자, 여기 사십 절 읽겠습니다. 사십 절, 예, 몇 절 읽겠습니다. 사십 절에서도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심각한 거라는 거죠. 이렇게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다 혼자가 안 되거나, 예레미야 아무리 혼자 기도하면 뭡니까? 백성들은 그저, 예? 당하고도 깨닫지 못하고 그 고난 속에서 그냥, 예? 오래되면 고난도 오래되면 어땠습니까? 그저 우리는 이렇게 사는 게 운명인가 보다. 한국의 사람들 팔자가 많잖아요. 내 팔자 소관인가 보다. 우리 이제 가난하고 이제 그저 늘 이렇게, 예? 세상적으로 천대받는 게 이제 우리의 몫이구나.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예요? 여호와의 기업이에요. 아멘. 유다도 오래 봐요. 이스라엘도. 그럼 우리는 그저 이제 천대받는 민족이야. 그죠? 아니에요. 저 민족이 무서운 건요, 예수님을 안 믿어도 자기네들 그 시온이죠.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라. 그거 하나는요, 못 먹어도 곱니다. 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하나님 마지막 구원을 저 민족 가운데서 이루고 하나님이 거기를 마지막 선교지로 정하시고 뜻을 지금 이루어 진행하고 가는 줄 믿습니다.
예. 보통 민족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 수, 오십억 예. 그 모슬럼권에서도 예. 정말 뭐 그 사람들이랑 그 사람 비슷하게 생겼어요. 똑같아요. 그 혈족들이요. 그러나 그들이 믿는, 예? 예? 그것 때문에 다른 거죠. 전혀 다른 민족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거기 잘 나왔잖아요. 사십이 절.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아멘. 그게 여러분 예수님의 중보자의 마음을 갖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린 뭐에 힘들어요? 나도 힘든데 그건 내가 당하세요. 그건 당신의 죄요. 그건 당신이 치를 몫이요. 부부끼리도 그러잖아요. 예? 서로 사이가 안 좋으면 자녀애들 나도 힘든데야. 아니죠. 그럴 때 내 문제는 하나님 다 처리하는 거예요. 그죠? 예. 자, 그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예, 지금은, 예, 긍휼을 베풀지 않다 해도 어떻습니까? 심지어 사십사 절에 보니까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심각하게 기도하라는 거죠. 그냥 적당히 기도하거라. 그래서 또 낫겠지. 우리 부인이 기도하니까 그죠? 하나님 또 봐주겠지. 안 봐줘요. 그래서 이제 심각한 기도드리고 정말 진짜 뜰에서 기도하다가 어디에 성소로 들어가 기도하고 그 다음 지성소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하고 독대하고 이제 정말 결판하고 나오는 거지. 주여 죽이시옵소서. 주여 다 가져가시옵소서. 그럴 때 그 바닥을 칠 때 그때 소망이 임한 겁니다. 그때 이십이 절이 이제, 이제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자, 그거 전에요. 자, 또 고난이 있죠. 이 고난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당하고 겪고만 있을 게 아니에요. 그 시드기야 왕을 위시하여 여러 그 백성 중에 지도자들, 그들은 예레미야를 미워하고 예레미야를 핍박했어요. 구덩이에 쳐넣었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거짓 하나냐와, 예, 그런 거짓 선지자들, 제사장들. 그들에 대해서는 다른 기도지요. 그 고난이 또 있지요. 예? 그것이 사명자가 또 치러야 되는 고난이잖아요. 예? 나는 바른 말을 했는데 돌아온 건 뭐예요? 보상이 아니고 화요, 재난이요, 누명이요, 이 매국놈, 이 적을 이롭게 하는 자. 앞에 우리 다 오십이 장까지 봤잖아요. 자, 거기 보니까, 자, 그 십사 절에도 있죠. 십사 절. 백성들도 그러니까 그 통속이니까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예? 자, 자, 그 정도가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쭉 보니까 이제 이들이, 자, 그 오십, 그거는 이렇게 이제 오십구 절을 보세요. 자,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 앞에 이실직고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악은 하나님 처리하실 겁니다. 예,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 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이건 바빌론이 아니에요. 누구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시드기야와 그 하나님의 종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같은 혈족이면서도 제일 먼저 말씀을 들은 자들이지만 그 말씀을 배척하고 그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핍박한 자들입니다. 계속 기도하죠. 어디까지? 예? 육십육 절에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서 멸하소서. 하나님의 악은 멸하소서. 아멘. 저 아이시스의 악은 멸하소서. 예? 그거죠. 이것도 심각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아니, 악이요. 악을 불러오고 더 큰 악을 가져오잖아요. 예? 아니 그 누구 죽였더니 빈라덴 죽였더니 좀 잠잠할 줄 알았죠. 이제 국가가 생겼잖아요. 아이시스란 국가가 그 기독교 유적지의 모술과, 예? 그쪽을 다 자기 나라로 선포하고 세계 젊은이들을 갖다가 다 지금, 예? 뉴욕에서 다 데려가잖아요. 꼭 옛날 중국의 공산당, 예? 한국의 뭐, 예? 공산주의 이래가지고 막 젊은이들이 그냥 막 거기에, 예? 막 쇠뇌돼가지고요. 이게 세계가 그렇게 어렵다는 거죠. 여러분, 그 악도요, 강하면요 거기 동조 세력들이 더 많아집니다. 아니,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이게 젊은이들 보면 미국이나 한국도 마찬가지 잡도 없죠, 퓨처도 없죠. 그러니까 악한 무리에 가는 거예요. 거긴 다 해줘도 되잖아요. 다 해주는지 모르지만은요. 그리고 이데올로기로 막 쇠뇌시켰으니까 세계, 세계는 미국이 지금 이렇게 억압한다. 그럼 미국에 대항할 것은 아이시스뿐이 없다. 사우디도 저 가짜다. 저 이집트 정권도 못한다. 그런 젊은이들이 다 막 첫 번에, 예? 공산주의, 예? 이론 나왔을 때 칼 막스하고, 예? 레닌에게 막 다 아이들이 그냥 막 젊음을 막 바친 것 똑같죠. 지금 그런 형상입니다. 아니, 소련은 붕괴됐는데 그 두 그 공산주의 조상들은 다 동상들을 여러분 다 때려 삼천 개가 다 때려 부셨잖아요. 근데 다시 그런 이데올로기가 종교적인, 더 무섭습니다. 이건 종교적인 이데올로기입니다. 그래서 이슬람 아주 그 신정 정치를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네? 더 무섭습니다. 종교가 가세해서 영생의 문제까지 붙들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짝퉁입니다. 이 기독교로 하나님께서 사이렌을 지금 치면서 니들이 지금 본질을 가지고 있고 진짜인데 어떻게 이렇게 꼼짝을 못하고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이걸 깨우려고 아이시스도 하나님이 일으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죠? 본질은 다 가지고 있죠. 본질이 아니라, 예? 본질이 할 걸 저들이 다 하고 있어요. 아, 이 젊은이들은 그냥 뭐 잡이 없어도, 예? 퓨처가 없어도 그리스도는 소망이다. 그리스도는 잡보다 더 중요하다. 이러고 다 깨우고 살려야 되는데, 아, 절로 가잖아요. 폭력 집단으로. 한국에도 선교 집회 이제 젊은이들이 안 온대요. 너무 살기 어려우니까.
예? 한 단체 외에는 젊은이들 그냥 백 명도 안 모인대요. 아니, 약하고 복음이 약하고 본질이 약하고, 그죠? 사회에서 너무 난타를 당해서 교회들이 그냥 숨을 간신히 그냥 막 직사 직전입니다. 지금 영적으로. 예? 예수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예? 아니, 악은, 예? 그 속임수 아니에요. 아니, 신천지도 왜 기독교가 많이 많이 흉내내는데 다 가져가고 기독교는 얘기도 못하고 있잖아요. 계속 교회를 접수한대요. 그거 막 이제 교인 없어가지고 그냥 부동산 나온 거예요. 그냥 가서 다 접수해요. 무섭습니다, 지금. 예? 자, 그러니 하나님이, 예. 자, 그래서 이제 신원해 줄 것을 기도하는데, 예? 자, 그러므로 여기서, 예. 자, 여기 이제 오십오 절 보십시다. 오십오 절에서도 몇 절 읽읍시다. 오십오 절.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예? 그 다음에 오십팔 절까지요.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그래서 정말 은혜가 있는 사람이 오늘도 기도하는 거죠. 은혜 없이 기도할 수가 없어요. 전에 주신 은혜, 그 원통함, 지금은 기도가 막힌 것 같고 백성들의 그 쉘로한 기도를 하나님 안 듣는 것 같아도, 예? 그래도 정말 기도를, 기도의 맛을 아는 자는 진짜로 기도해야죠. 그들보다 세 배, 네 배를 기도해야죠. 예? 그럴 때 주님께서 오늘 소망을 주시는 것은 이십, 자, 자, 거기서 이제 십구 절부터 이제 이십삼 절이 나오는 거죠. 십구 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게 사정이죠. 그 다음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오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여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을 여호와께서는 선하시도다. 이십팔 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진짜지. 전에 그렇게 아무래도 안 들어요. 그러나 내가 완전히 절망의 바닥을 칠 때 그때 하나님의 소망이 임하는 것은 나의 선함도 아니고 나의 뭐 부르짖음의 무슨 요란함도 아니고 내 울음의 양해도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나이다. 아멘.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 주님을 힘입어 그 주님의 긍휼과 자비의 그 은택으로 살아가고, 또 내가 용서 못할 사람에게도 뭡니까? 그를 보면 용서하고 싶지 않지만 주의 자비, 인자와 긍휼을 힘입은 자로 그 인자와 긍휼을 우리는 유통시켜야 될 줄 믿습니다. 심지어 저 아이시스 대원들에게까지도 그 악은 멸하시되 저 미혹된 젊은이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군대로 쓰시옵소서. 모슬럼을 정말 이제 복음화할 수 있는 하나님의 하늘의 전사로 쓰시옵소서. 아멘. 그렇죠? 죄인을, 죄를 미워해도 죄인을 미워하면 안 되죠. 이게 기독교의 여러분 비율이고 마지막, 마지노선이죠. 죄를 미워하면 죄인도 미워하는 거죠. 죄와 죄인이 똑같이 붙어 있는 것 같아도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오늘도 이 아침 심각하게 기도해서 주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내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나만이 아닙니까? 내 가족이 진멸되지 아니할 줄 믿사옵나이다. 예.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로이다. 이거 overuse하면 안 됩니다. 이건 정말 이 소망이 있기까지는 우리는 정말 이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가 계속 진행되는 거예요. 십팔 절까지. 왜 이렇게 당하고 깨닫나요? 그러니까 은혜 있는 사람들은 미리 깨닫고 남의 아픔을 보고 미리 엎드리니까 어떻습니까? 주님이 그 재난을 막아줄 줄 믿습니다. 그 재난을 갈 필요도 없어요. 저 집을 보니 우리 저러면 절대로 안 되겠다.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실수한 사람, 범죄한 사람 처단할 때 그걸 통해서 너희들은 속히 내 편이 되어 내 뜻을 이루어가라는 거 아닙니까? 오늘도 여러분 그렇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이루소서. 다후에 당하고만 되어.